물가 인상 소식, 오늘은 햄버거입니다. 맥도날드가 가격 인상 행렬에 동참한 건데요. 올해 들어 열 곳이 넘는 식품업체들이 가격을 올리고 있는데 정부의 국정 공백을 틈타 너도 나도 가격을 올리고 있다는 지적입니다. 정혜인 기자입니다.
한국 맥도날드가 오는 이십 일부터 스무 개 제품의 가격을 올리기로 했습니다. 불고기와 치즈버거가 이백 원씩 인상되고 버거 세트 메뉴 일곱 종류 가격이 이백 원에서 삼백 원씩 오를 예정입니다. 평균 인상률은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.
가격이 착해서 먹는다는 이미지가 있는데 이삼백 원 크지 않아 보이지만 막상 가격이 오르면 학생들 입장에선 부담되니까.
앞서 지난해 오월에도 가격을 올렸는데 일 년도 안 돼 또다시 가격을 인상한 겁니다.
야금야금 오르면 결과적으로 몇 달 후에 보면 소비가 좀 크거든요.
맥도날드는 환율과 원자재 비용 상승을 이유로 들었습니다. 식품업계 가격 인상은 줄을 잇고 있습니다. 지난달 파리바게뜨와 던킨도넛에 이어 뚜레쥬르도 이달 들어 빵과 케이크 가격을 인상했습니다. 롯데도 지난달 빼빼로 등 과자와 아이스크림 이십육 종의 가격을 올렸고 농심은 다음 주부터 라면과 과자 등 십칠 종의 가격을 올립니다. 스타벅스와 할리스 등 주요 커피업체들도 인상 행렬에 동참했습니다. 탄핵 정국으로 정부의 가격 관리가 소홀한 틈을 타 인상에 나서고 있다는 지적입니다.
정부에서 시그널.